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수원시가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하는 예산회계 통합관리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이제 업무 시간이 평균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고 자료 또한 더욱 투명하게 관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세한 소식 이규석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수원시가 열세 개 협업기관과 함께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하는 예산·회계 통합관리 시스템을 구축한다고 밝혔습니다. 십칠 일 수원시청 영상회의실에서는 협업기관 예산회계 통합관리 서비스 구축 착수보고회를 개최해 관련 사업에 대한 의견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시스템을 구축하게 되면 업무 처리 시간이 평균 오십 퍼센트 이상 절감되는 효과와 더불어 협업기관 업무 표준화, 실시간 통합 모니터링으로 인한 자료관리 투명성 확보 등 여러 방면에서의 이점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사업은 과학기술정보통신 공모사업으로 선정돼 전액 국비를 지원받아 추진됩니다. 또한 전국 최초의 클라우드 기반 오픈소스 플랫폼인 파스타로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모든 공공기관으로 확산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기존 수원시 협업기관에서는 별도의 예산회계 프로그램이 없어 어려움을 겪어왔는데, 이제 클라우드 기반의 통합관리 시스템을 통해 일의 효율성은 높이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한 유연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이규석입니다.